사사기입니다. 박유미, 사사기는 삼손, 기드온. 저는 사사기 이거 읽어본 적이 없습니까? 그게 특이하지 않습니까? 최근에 어, 유튜브로 강의 좀 들어보고 그래, 그런 것 같습니다. 유명 성경 인물들의 이야기로 가득하다. 그런데 사사기 혹은 사사시대를 이야기하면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으므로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는 성구만 기억하는 사람이 많다. 그런 관점에서 사사기 혹은 사, 사시대를 바라보면 영적으로 매우 혼란스럽고 사회적으로 공의가 완전히 상실된 불의하고 어두우며 하나님은 전혀 보이지 않는 이미지가 떠오른다. 하지만 이는 사사기 한쪽 면만을 고려한 판단이다. 사사기는 어둡고 혼란한 면을 가지고 있는 동시에 밝고 매력적인 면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사기가 매력적인 이유는 거기에 등장하는 여러 인물들이 매우 역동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 면은 하나님이 그런 인물들을 통해서 매우 역동적으로 일하시는 모습을 볼 수 있다. 사사기는 이스라엘 왕정이 들어서기 이전의 이야기를 다룬다. 사사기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부르짖을 때 그들을 구원할 구원자를 세워서 그들의 적들의 손에서 구원해 주신다. 이때 구원자로 세워지는 사사들은 매우 다양한 이력과 성격을 보인다. 그들이 야웨의 전쟁을 치르는 방식도 매우 다양하다. 또한 그 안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안타깝고 섭섭하고 고민스러운 마음 역시 극적이다. 이스라엘 백성은 참된 왕이신 야웨 하나님을 반복해서 배신하지만 하나님은 변함없는 신실함으로 그들을 구원하신다. 반면 사사기가 혼란스러운 이유는 그것이 비록 문학적으로 정형화된 형식으로 되어 있더라도 그 안에 인물들이 정형화되지 않은 다양한 모습과 방식으로 야웨 하나님과 관계를 맺기 때문이다. 특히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등장하는 사사들은 도덕적이고 신앙적인 모습부터 부도덕하고 비신앙적인 모습까지 다양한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다. 따라서 각각의 사사와 함께 일하시는 하나님의 의도를 파악하거나 그들을 제대로 평가하기가 쉽지 않다. 더구나 사사기의 마지막 부분에 이르면 과연 하나님이 살아계신지 의문이 들 정도로 이스라엘 사회는 타락한 모습으로 그려진다. 이처럼 매력적이면서도 혼란스러운 사사기에 올바른 접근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질서와 혼돈, 빛과 어둠, 신실한 사람들과 이기적인 사람들이 혼재하는 사사기를 신앙적으로 그리고 신학적으로 어떻게 읽어야 할지 고민하는 사람이 많다. 나는 이 책에서 그런 고민에 대한 답으로 작은 실마리를 주고자 한다. 이 책은 다음과 같은 네 가지 특징이다. 첫째, 사사기를 해석하는 방법론으로 내러티브 분석을 사용했다. 이는 이 책의 내러티브 분석에서 사용하는 구조와 용어가 등장하는 부분에서 분명히 드러난다. 하지만 전문적이고 까다로운 용어들이 많이 사용하지 않았기에 그런 분석 방법을 몰라도 내용을 이해하는 데는 전혀 어려움이 없을 것이다. 둘째, 여성 등장인물에 대한 관심이다. 사사기에는 많은 여성이 등장하며 그 안에는 그동안 한국교회가 제대로 주목하지 않은 영웅들도 있다. 그리고 그들의 삶과 운명은 당시 사회의 영적인 상태 및 정의 문제와 직결됐다. 그러다 보니 여성인물은 사사시대를 이해하는데 중요한 열쇠 역할을 한다. 따라서 나는 이 책에서 사사기의 여성인물들에 대해서 좀 더 깊은 관심을 두었다. 사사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여성인물들을 새롭게 조명한 이 책이 한국교회에서 여성의 불평등을 해소하는데 보탬이 되기를 바란다. 셋째, 하나님에 대한 관심이다. 어떤 사람들은 사사기에서 하나님이 잘 보이지 않는다고 말한다. 하지만 사사시대만큼 하나님이 역동적인 방법으로 다양하게 이스라엘 역사 속에 개입하신 시대도 드물다. 따라서 이 책은 각 사사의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무슨 이유에서 하셨으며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에 바라신 관계는 무엇이 있는지를 끈기 있게 추적한다. 사사기에서 하나님은 예언자를 통해서 또 혹은 하나님의 사자를 통해서 혹은 침묵으로 혹은 놀라운 이적으로 계속해서 자신을 드러내시고 이스라엘과 만남을 도모하신다. 이 책을 통해서 표면적으로는 잘 보이지 않는 사사기의 하나님을 발견하는 기쁨을 누릴 수가 있을 것이다. 넷째, 사랑과 정의의 문제에 관한 관심이다. 하나님이 바라신 이스라엘의 모습은 당신만을 하나님으로 섬기며 당신이 명하신 대로 사랑과 정의를 온전히 구현하는 나라였다. 하지만 사사기는 반대로 이런 하나님의 사랑과 정의가 무너질 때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이름을 방, 빙자해 어디까지 타락할 수 있는지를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이런 면에서 사사기는 현재 한국교회가 회개할 부분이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일을 하면 안 되는지를 알려주는 길잡이 역할을 한다. 나는 이 책에서 그런 관점을 유지하면서 작용점을 찾기 위해서 노력했다. 앞서 밝혔듯이 이 책은 기본적으로 사사기가 나라티브 형식으로 구성됐다는 점에 주목해서 서사, 분석 방법론으로 사사기 본문과 등장인물들에 관한 자세히 읽기를 수행할 것이다. 이를 위해서 먼저 사사기의 문학적인 구조를 알아본 후 각 사사에 관한 구체적인 평가를 시도해보자. 사사기라는 우리말 제목은 영어 제목인 저지를 분, 영역한 것이다. 이 제목, 영어 제목 이름 라틴어 성경인 불가타의 판관들에 대한 책에서 온 것이며 판사죠. 이는 히브리어로 수요프팀 번역어다. 이 번역들을 보면 사사가 주로 재판관의 의미로 이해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하지만 사사를 가리킨 히브리어 소페트는 다스리다 재판하다는 뜻을 가진 동사 샤파트의 분사형이다. 즉 쇼페트는 다스린 자, 재판한 자의 의미가 있으며 사사는 단순히 재판관보다 더 넓은 의미로 이해된다. 사사는 사법적인 기능뿐만 아니라 군사적, 정치적 지도력을 모두 갖춘 지도자를 일컫는다. 실제로 사사기에 등장하는 사사 대부분은 군사 지도자의 역할이 두드러진 인물들이네. 그래서 군사사자니까 스승사도 그러니까 이 의미가 있다는 거죠. 재판관의 역할을 한 사사는 드보라가 유일하다. 사사 기드온은 전쟁을 끝마친 후 정치적 지도력을 발휘했다. 돌라 야일과 같은 소사사들은 군사 지도자의 역할보다는 정치적 지도력이 돋보이는 사사들이었다. 이처럼 사사는 정치적, 군사적, 사법적 지도자로 폭넓게 이해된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사사들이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리지 않았다는 사실이다. 각 사사는 자신이 속한 지파를 주로 다스렸다. 다른 지파와 관계에서 전쟁이 일어났을 때 주변 지파들을 불러 모아서 지도력을 행사하는 정도의 영향이 있을 뿐이었다. 또한 사사의 사역기간은 보통 하나님이 부르신 때부터 죽을 때까지 곧 세습 왕정과는 달리 사사직은 자녀에게 물려줄 수가 없었다. 사사기인 서두에 여호수아의 죽음을 기록한다. 따라서 사사기는 대략 기원전 천삼백구십 년 정도 시점에서 시작한다고 할 수 있다. 여기에 이어서 사사기에 등장하는 사사들의 통치기간을 모두 합하면 사백십 년 정도다. 그리고 열왕기상 육 장 일 절은 이스라엘 역사를 언급하며 출애굽 때부터 솔로몬 성전 건축 시작 때까지. 하지만 이렇게 사사 통치기간이 사백 년 넘어가면 산술적으로는 어려움이 생긴다. 사사들의 통치기간을 기원전 천삼백구십 년부터 사백십 년간이라고 보면 대략 기원전 구백팔십 년이 되는데 이때는 이미 다윗의 통치기이기 때문이다. 이런 수치상의 문제를 가장 합리적으로 해결할 방법은 사사기가 사사들을 순차적으로 기록한 것이 아니라고 보는 것이다. 즉 사사기에 기록된 몇몇 사사들은 같은 시기에 활동했다고 봐야 된다. 우리는 사사기를 연구할 때 사사들의 순서가 대체로 시간 순서를 따르지만 몇몇 경우에는 동시대에 다른 지역에서 활동한 사사들의 이야기임을 염두에 둬야 된다. 한편 고고학적인 자료에 따르면 사사기의 끝부분에서 삼손과 갈등을 일으키는 블레셋 민족은 원래 해양 민족으로서 기원전 십이에서 십일 세기에 이르러서 팔레스타인에 정착해서 세력을 넓힌 것으로 보인다. 처음에는 그들은 가사, 가드, 이스글론, 에그론, 아스돗의 다섯 성읍을 중심으로 자리잡기 시작했다. 그리고 삼손의 시대는 해변과 저지대 영토를 모두 점령하고 세력을 확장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강한 지배력을 행사하기 시작했다. 이때부터 본격화된 두 민족 간의 갈등은 다윗의 시대에 이르러서야 마무리된다. 이는 사사기의 끝부분이 대략 기원전 십일 세기 이야기를 담고 있다는 증거다. 그러므로 사사기는 기원전 십사 세기부터 십일 세기까지 대략 삼백 년 동안 이스라엘 역사를 배경으로 한다고 봐야 된다. 사사기는 이스라엘 왕정이 형성되기 전에 이야기를 전해준다. 이때 이스라엘은 십이 지파가 느슨하게 연결된 지파 동맹을 유지했다. 이스라엘의 각 지파는 하나님과 언약을 중심으로 서로 연결됐다. 지정학적으로는 특별히 어디가 중심이라고 할 것 없이 하나님의 법궤가 옮겨지는 곳이 종교의 중심이 되었다. 앞서 밝혔듯이 사사 역시 이스라엘 전체를 다스린 지도자가 아니었다. 각 사사는 단지 한정된 지역의 지도자였으며 각 지파는 외적의 침입으로 인해서 도움이 필요한 지파를 언약에 따라서 서로 도와주는 관계에 있었다. 사무엘상을 보면 후일 이스라엘 자손은 이처럼 느슨한 지파 동맹체가 외적의 침입에 취약하다고 판단하고 왕정을 요구하기 이른다. 필요에 따라서 군사를 일으키는 부족 동맹체보다는 상비군을 두는 왕정이 전쟁을 치르기에 유리하기 때문이다. 사사기는 문학적으로 매우 잘 짜인 구조로 되어 있으며 크게는 프롤로그와 여러 사사의 이야기를 다루는 중심 이야기 및 에필로그로 나눌 수가 있다. 사사기 구조를 도식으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다. 여기서 프롤로그와 에필로그는 서로 다른 주제를 다룬다. 바로 전쟁과 종교적인 타락에 관한 문제다. 프롤로그와 에필로그 전쟁 장면에서 이스라엘은 누가 먼저 올라갈 것인지를 묻고 이에 유다가 먼저 올라가는 하나님의 응답을 똑같이 듣는다. 하지만 프롤로그 적은 그들이 정복해야 할 가난한 민족인 반면에 에필로그의 적은 그들의 동족인 베냐민 지파다. 즉 사사기는 적에 대한 정복전쟁으로 시작해서 동족산전의 전쟁으로 막을 낸다. 그리고 이 프롤로그와 에필로그 전쟁은 각각 결혼과 연결된다. 전자는 악사의 축복받은 결혼을 이야기하지만 후자는 살인과 납치에 물든 타락한 베냐민 지파의 결혼식을 다룬다. 또한 종교적인 부분에서도 유사점과 차이점이 나타난다. 프롤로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사자가 전해준 질책을 받고 울면서 회개한다. 반면 에필로그에서는 이스라엘 백성 우상을 만들어 섬기면서도 그에 대해서 주저하거나 부끄러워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다. 이처럼 프롤로그, 에필로그는 같은 주제가 다른 상황을 통해서 사사기 시대가 얼마나 영적으로 퇴보해가는 시대인지 극명하게 보여준다. 한편 사사기의 중심 이야기는 여러 사사의 이야기로 나 이루어진다. 사사기에는 사사들의 이야기를 전할 때도 반복적인 틀을 앞뒤에 배치하고 특정 사사만의 독특한 구원의 이야기는 중간에 위치시킨다. 특별히 처음에 등장하는 사사 세 명은 중간에 있는 이야기까지 반복적인 틀을 유지한다. 하지만 이어지는 사사 기드온의 이야기를 변곡점으로 틀이 깨지기 시작해서 입다와 삼손의 이야기에서는 상당한 변이들이 생기게 된다. 이런 변이들은 이스라엘의 영적 상태가 점점 악화되는 현실을 드러내는 역할을 한다. 사사기의 신학. 사사기에서는 여호수아서에서 일어나는 전쟁 이야기를 계속해서 들려준다.
양자의 차이점이 있다면 여호수아서에서 전쟁은 가나안 땅을 점령하기 위한 정복전쟁이고 사사기의 전쟁은 주로 가나안에 침입하는 주변 나라들로부터 땅을 지키기 위한 방어전쟁이었던 사실이다. <clears throat> 하지만 이 전쟁은 여호수아서와 마찬가지로 여전히 하나님이 참여하고 주도하시는 야웨의 전쟁이었다. 사사기 오 장에 기록된 드보라의 노래에서 야웨 하나님은 비구름을 몰고 와서 가나안의 군왕들과 싸우시는 모습으로 묘사된다. 또한 사사기 칠 장 이 절에서는 하나님은 삼만 이천 명의 병사를 모은 기드온에게 너를 따르는 병사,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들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서 스스로 자랑하리를 내 손이 나를 구원했다 할까 함이니라라고 말씀하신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스스로 자랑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기드온에게 삼백 명의 군사만을 남기신다. 이처럼 사사기는 전쟁이 온전히 하나님에 속한 야웨의 전쟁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준다. 나선형 타락구조. 사사기의 중심 이야기는 육 명의 대사사에 대한 기록이 주를 이룬다. 각 사사의 이야기는 기본적으로 배교, 심판, 구원, 재타락이라는 틀 안에서 반복된다. 처음에 등장한 세 명의 사사인 옷니엘, 에훗, 드보라는 신앙적 결점이 기록되지 않는다. 하지만 드보라의 노래가 정점을 이룬 후 이어지는 기드온부터는 신앙적인 문제점이 드러나기 시작한다. 이후 사사기는 일반 백성뿐만 아니라 지도자까지 심각하게 타락해가는 모습을 점층적으로 보여준다. 뭐 한국이랑 비슷하네요. 대한민국 대통령도 점점 타락하고 있지 않습니까? 물론 문재인보다 뭐 윤석열이 좀 낫긴 하지만요. 특히 마지막 사사인 삼손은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신의 눈에 보기 좋은 대로 행동하면서 가장 타락한 시대의 모습을 대변한다. 이런 사사기의 특징을 설명하는 말이 바로 나선형 타락 구조다. 사사기는 나사기의 타락 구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반복적인 구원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영적 도덕적으로 더욱 타락한 사회로 변질해갔다는 사실을 전해준다. 사사들이 전쟁에 나설 때는 야훼의 영이 그들 위에 임하는 경우가 많다. 옷니엘, 기드온, 입다에게는 야훼의 영이 임했다는 기록이 있고 삼손의 경우에는 야훼의 영이 임했다는 기록이 네 번이나 나타난다. 사사기에서 야훼의 영은 신약의 성령과는 기본이 다르다. 사사기에서는 야훼의 영은 믿음을 향상하거나 인격적인 변화를 일으키기보다는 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을 보여주는 역할을 한다. 삼손은 야훼의 영이 임할 때마다 엄청난 힘을 발휘해서 왼손으로 사자를 찢어 죽이거나 나귀 턱뼈를 가지고 천 명을 죽이기도 했다. 하지만 삼손은 여전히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사는데 별로 관심을 두지 않고 자기 눈에 보기 좋은 대로, 보면 헤라클레스랑 비슷하죠. 예. 행동하기가 바빴다. 그러므로 사사기에 나타난 야훼의 영은 특별히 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과 연관된다고 보아야 한다. 사사시대 이스라엘은 각 사사가 해당 지파를 다스리는 지방분권 사회였다. 반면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는 백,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오직 하나님만을 왕으로 섬겼다. 이런 사실은 사사기 팔 장 이십삼 절에 기록된 기드온의 말에서 잘 나타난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길 나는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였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니라 하니라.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기드온이 이 말을 한 직후부터는 사사기에는 왕에 대한 모티프가 등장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기드온의 아들인 아비멜렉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최초로 왕의 자리에 올랐다. 또한 종종 등장하는 소사사들 행적을 보면 사사들이 갈수록 자식을 많이 두고 위세를 부리면서 점차 왕처럼 행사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이런 현상에 관해서 사사기 화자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다는 사실을 여러 차례 강조한다. 그때는 이스라엘에 왕이 없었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다. 이런 평가는 중심을 잃고 이리저리 흔들리던 사사시대의 영적 사회적 분위기를 잘 반영해준 동시에 인간왕의 필요성을 지적함으로써 이스라엘 역사가 왕정으로 나아가는 배경을 제공한다. 즉 사사기 화자는 이스라엘의 진정 왕이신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에 대한 비판을 가면서도 실제적 실용적인 측면에서 정치제도가 개선돼야 함을 지적한 것이다. 이런 논리는 사무엘이 정식으로 왕이 세울 때 비판적으로 수용됐다고 볼 수가 있다. 정복전쟁. 앞서 우리는 사사기의 문학적인 구조와 특징 그리고 신학적 주제에 관해서 개괄적으로 살펴봤다. 지금부터는 사사기의 본문을 차례로 짚어가면서 자세히 살펴보자. 사사기의 프롤로그는 여러가지 에피소드의 모음이다. 특히 이번 장에서 우리가 다룰 사사기 일 장 일 절에서 이 장 오 절의 정복전쟁 기사는 남쪽 지방부터 북쪽으로 시설을 옮겨가면서 여러 지파 이야기를 전해준다. 남쪽 지방의 전쟁, 유다 지파의 전쟁, 유다 지파가 전쟁을 개시함. 사사기는 여호수아 죽음으로 시작한다. 이는 사사기가 여호수아서에서 연결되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을 말해준다. 모세의 죽음 후 가나안에 들어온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수아의 지도하에 가나안 정복을 성공적으로 수행했다. 하지만 여호수아가 살아 생전에 가나안 정복을 완전하게 마무리된 것은 아니었다. 여호수아가 죽기 전 가나안 지방을 분할해서 각 지파에 나눠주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다짐을 받고 남은 지역에 대한 정복의 임무를 일임한다. 곧이어 사사기는 그 임무를 맡은 지파들이 나머지 지역을 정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전쟁을 벌였는지 보여준다. 모세는 죽기 전에 여호수아를 자신의 후계자로 삼았지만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전체를 이끌 후계자를 세우지 않고 죽었다. 그러기에 이스라엘은 개인의 지도력에서 통치되는 것이 아니라 지파들의 협의에 따라서 통치되는 집단 통치 체제를 가진 나라가 됐다. 이런 특징은 전쟁을 하기 전에 여호수아가 야훼께 묻고 답을 들었던 여호수아서와는 달리 사사기에서는 이스라엘 자손 전체가 하나님께 묻는 장면에서 드러난다. 이 부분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여전히 하나님을 이스라엘의 대장 혹은 지도자로 생각하고 있다. 당시 하나님에게 성막은 세겜에 있었다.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은 세겜 모여서 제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물었을 것으로 여겨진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하고 야훼께 묻는다. 이 질문에 대해서 야훼 하나님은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고 대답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은 유다 지파에게 전쟁에서 승리를 보장해 주신다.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는 문구는 전쟁의 승리를 약속하는 전형적인 표현이다. 유다 지파는 전쟁의 주도권이 인간이 아닌 야훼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해야 된다. 여기서 유다가 우선시되는 까닭은 두 가지 정도로 볼 수 있다. 먼저 유다 지파가 인구가 가장 많은 지파이기 때문에, 다음으로는 창세기 민수기에서 암시적으로 인정됐던 유다의 리더십이 표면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이제 사사기는 여호수아가 죽은 후 남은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유다 지파가 어떻게 전쟁을 벌이는가에 초점을 맞췄다. 그런데 사사기 일 장 삼 절에서는 유다는 시므온 지파에게 연합을 제안한다. 유다 지파는 시므온 지파가 자신들과 함께 올라가서 가나안 사람들과 싸워준다면 자신도 시므온 지파와 정복전쟁을 위해서 협력하겠다고 말한다. 이처럼 유다 지파가 시므온 지파와 연합한 것에 관해서 다양한 해석이 제기되었다. 어떤 학자는 유다 지파의 이런 전략이 인간적인 방법을 택한 것이라 생각, 평가하거나 야훼의 명령을 인간적인 관점에서 수정해서 부분적으로 순종한 것이라고 깎아낸다. 하지만 여호수아에 따르면 시므온 지파의 기업은 유다 지파의 기업 내에 있었다. 따라서 시므온과 유다는 협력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이었다고 볼 수가 있다. 둘째로 시므온, 곧 시므온 자손의 지파를 위해서 그들의 가족대로 제비를 뽑았으니 그들의 기업은 유다 자손의 기업 중에서라. 즉 유다가 먼저 올라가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반드시 유다만 올라가고 다른 지파와 연합하지 말라는 의미가 아니라 유다가 주도권을 가지고 전쟁을 시작하는 의미라고 볼 수가 있다. 오히려 유다 지파가 시므온 지파에게 동맹을 요청한 것이 하나님이 유다에게 주신 지도자적인 역할을 감당하기 시작한 징표라고 평가되기도 한다. 결과적으로 시므온 지파는 유다 지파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두 지파가 함께 적진으로 올라간다. 여기서 올라가다는 동사가 반복되어서 사용된다. 이는 유다가 차지해야 할 곳이 지형적으로 주로 산지에 있었기 때문이다. 유다 지파의 전쟁 올라가다는 말을 매개로 발단에서 전개로 나간다. 유다 지파의 하나님의 명령대로 올라갔고 야훼 하나님 약속대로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그들의 손을 넘겼다. 여호수아에 따르면 브리스 족속은 산지에 살았다고 한다. 그들은 성읍에 살던 사람과 대조적으로 성벽이 없는 지역에 사는 사람들이라고 추측할 수가 있다. 유다와 시므온 연합군은 베섹에서 전투를 치러 사무엘 상에 따르면 베섹은 많은 군사가 모일 수 있는 평야 지역으로 유다 지파와 북쪽 지방인 세겜과 요단 골짜기 사이에서 산지 어디쯤으로 추정된다. 베섹에서 유다는 적군 일만 명을 죽이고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을 치면서 승승장구한다. 이는 야훼의 말씀에 따른 결과로서 야훼 하나님이 이 전쟁에 함께 하신다는 것을 잘 보여준다. 전쟁에서 진 아도니 베섹은 살기 위해서 도망친다. 하지만 유다 지파는 끝까지 추적해서 그를 붙잡은 다음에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 모두 자른다. 이런 전개는 연속적으로 등장하는 동사를 통해서 묘사된다. 이는 전쟁이 쉼없이 긴박하게 진행되고 있음을 보여주기 위해서다. 여기서 아도니 베섹이란 베섹의 주인이란 뜻으로 베섹을 통치하는 지도자를 가리키는 말이다. 아도니아, 아도니스, 뭐 이게 신이란 뜻이죠. 네, 지도자. 그리고 패배한 장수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내기는 전투 능력을 없애기 위해서 고대에 널리 행했던 관습이다. 이로써 우리는 유다 사람들의 가나안의 풍습을 따랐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절정, 아도니 베섹의 말. 유다 지파에서 사라진 아도니 베섹의 말이 절, 이야기의 절정을 이룬다. 아도니 베섹은 지적 화법을 통해서요, 자신이 이런 잔인한 처벌을 당한 것은 이전에 저지른 잔악한 행동에 대해서 하나님의 보응이라고 고백한다. 아도니 베섹은 이전에 칠십여 왕을 포로로 잡아서 그들의 엄지손가락과 엄지발가락을 자르는 그의 상 밑에서 먹을 것을 주워 먹겠다. 이는 그가 매우 잔인하고 비열한 인물임을 말해준다. 승승장구하는 이스라엘과 비참한 가나안 족속의 대비는 이 전쟁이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사실을 극명하게 드러내준다. 가나안 전쟁은 단순한 정복 전쟁이 아니다. 그 전쟁은 가나안 족속들의 잔인함과 폭력적인 습성에 대한 하나님의 보응이었다. 그런데 여기서는 하나 아이러니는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온 가나안 족속의 잔인함과 습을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 지파가 그대로 따라했다는 사실이다. 그 이유가 어찌되었든 간에 이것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화하고 있다는 증거라고 할 수 있다. 결말 정복에 성공한 유다 지파. 사사기는 <clears throat> 아도니베섹이 예루살렘에서 죽었다는 보고를 통해서 유다 지파가 예루살렘까지 진격했음을 말한다. 여기서 죽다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무트는 주로 자연적인 죽음을 나타낸 단어로서 아도니베섹이 예루살렘에서 포로로 생활하다가 자연적인 죽음을 맞았다는 의미를 내포한다. 여기서 유다 지파가 진멸의 명령을 온전히 수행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제기된다. 또한 사사기 일 장 이십일 절은 베냐민 자손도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게 함께 거주했다고 한다. 즉 유다 지파는 예루살렘 칼날로 치고 성읍을 불살랐지만 예루살렘 온전한 소유로 만들지는 못했고 이후에도 예루살렘은 완전히 정복되지 않은 채로 남아있었다. 성경은 예루사, 이스라엘이 다윗 시대에 이르러서야 예루살렘을 완전히 정복했다고 말한다. 여기서도 우리는 유다 지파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전쟁에서 승리하지만 진멸시키라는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으면서 정복을 완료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여기까지가 유다 지파가 기업으로 받은 북쪽 지역에서 벌인 정복 전쟁에 관한 사사기의 설명이다. 이어진 사사기 일 장 구 절에서 십 절은 남쪽 지방에서 유다 지파가 이룬 성과를 요약해서 설명한다. 구 절은 그 후에라는 표현을 통해서 북쪽 지역의 정복 이야기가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를 구분한다. 유다 지파는 남쪽으로 내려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다. 여기서 산지는 유다 산지를 뜻하며 남방은 네게브이고 평지는 쉐펠라라는 특정 지역의 이름이다. 유다 지파는 자신에게 주어진 기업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처럼 광범위한 전선에서 치열하게 싸웠다. 이때 사사기 화자는 유다 지파가 헤브론 산지에서 거하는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다는 사실을 특별히 언급한다. 민수기 십삼 장 이십이 절은 헤브론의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가 아낙자손이라고 소개한다. 아낙자손은 거대한 체구로 유명했으며 이스라엘 자손들에게는 공포 대상이다. 여호수아에 따르면 이들을 죽인 사람은 갈렙이며 사사기는 이 사건을 유다지파 업적으로 다시 기록한다. 이는 뒤에 이어지는 드빌 점령에 관한 기록도 마찬가지다. 사사기가 이처럼 여호수아서에 기록된 갈렙과 옷니엘의 승리를 여기서 다시 언급하는 것은 갈렙과 옷니엘의 승리가 유다지파의 가장 중요한 업적이기 때문이다. 여기서 우리는 사사기 일 장에 기록된 각 지파 전쟁 이야기와 시간 순서와 상관없이 각 지파의 가장 중요한 업적들을 수집해 놓은 것임을 알 수가 있다. 여호수아는 갈렙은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이라고 말한다. 창세기를 보면 그니스 그나스 에돔 족속과 연결됨을 알 수 있다. 즉 갈렙은 원래 이스라엘 사람이었다. 그가 속한 부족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나올 때 합류한 수많은 잡족 중 하나인 듯하다. 하지만 그의 출신 성분은 중요하지 않다. 그의 가문은 어느 순간 이스라엘에 속했고 여호수아서 서사기, 사사기는 그들의 유다지파 한 가문이라고 말하는데 아무런 주저함이 없다. 갈렙의 가문은 그렇게 큰 가문은 아니었고 원래 이스라엘에 속한 것도 아니었다. 하지만 팔십오 세의 갈렙은 가장 무거운 족들이 아낙자손이 사는 땅을 달라고 요청한다. 그가 보기에는 그곳은 점령할 수 있는가 없는가는 오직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문제였다. 갈렙은 아낙자손조차가 본질의 본질이 아님을 꿰뚫어봤다. 유다지파는 여러 지파 중에서 가장 많은 인원수를 가지고 있다. 하지만 유다지파에서 가장 중요한 업적을 세운 가문은 이방민족 출신이 그렇게 힘이 강하지도 않는 갈렙의 가문이었다. 이, 사, 이 사실은 땅을 차지하는 문제가 군사력이나 전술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에 달려있음을 사실을 잘 보여준다. 이렇게 유다지파는 성공적으로 땅을 정복해냈다. 드빌 점령 및 옷니엘과 악사의 결혼. 이 단락은 여호수아에 기록된 옷니엘이 드빌을 점령하고 악사와 결혼한 사건을 다시 한번 언급한다. 여호수아서는 갈렙의 신선함과 용맹을 보여주려는 맥락에서 이 사건을 다뤘다. 반면 사사기는 유다지파 성공적인 정복전쟁을 묘사하기 위해서 그들의 가장 중요한 업적 중 하나인 드빌 점령 이야기를 다시 꺼낸다. 사사기 일 장 십일 절은 유다지파의 드빌 점령을 요약해서 보여주고 실제적인 설명은 십이 절부터 시작된다. 헤브론의 남쪽에 자리한 드빌에 대한 정복전쟁은 여호수아서 명령하에 갈렙이 지휘한 것으로 보인다. 갈렙은 드빌과 전투를 시작하면서 군인들을 독려하기 위해서 기럇세벨, 즉 드빌을 쳐서 점령하는 자에게 자신의 딸 악사를 아내로 주겠다고 선언한다. 전쟁에 공을 세운 사람을 자신의 사위라 삼아서 신분 상승을 시켜주는 것은 고대 사회의 관습 중의 하나였다. 이스라엘의 초대 왕인 사울도 골리앗을 이긴 사람을 자신의 딸과 결혼시켰다고 공언했다. 갈렙의 이런 행동은 당시 가부장적인 사회의 관습 속에서 이해될 수 있지만 현대적인 관점에서는 정당하지 않다. 이처럼 구약 성경에서는 현대적 관습이나 신앙적 관점에서 옳지 않지만 암묵적으로 허용되는 관습들이 몇 가지 있다. 예를 들어서 남성 중심의 가부장제나 일부다처제, 노예제도나 이혼에 관한 규례 등이다. 학자들이 이런 허용을 조건부 관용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한다. 즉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하지 않은 관습이라도 당대의 의식과 문화 수준에서 맞게 관용을 베풀어서 허용하셨다는 것이다. 하지만 남녀평등과 민주주의가 중요한 가치로 대두된 현대사회의 교회에서는 이런 것들이 긍정적으로 평가하기는 어렵다는 사실은 분명하다. 결과적으로 갈렙과 갈렙의 조카인 옷니엘이 나서서 드빌을 점령한다. 그리고 갈렙은 약속대로 악사를 그의 아내로 준다. 갈렙은 약속을 지키지 않은 사울과 달리 자신이 한 약속을 철저하게 지켰다. 사사기 일 장은 그 사실을 강조하듯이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똑같은 단어와 어순을 사용해서 사건을 설명한다. 반면 한편 사사기 일 장 십사 절에서는 그동안 남자들에 의해서 전리품처럼 취급되던 여성이 그녀가 갈 때라는 시간절을 시작으로 대화의 주도권을 쥐고 등장한다. 갈렙의 딸 악사는 출가하는 날 자신의 남편이 옷니엘에게 아버지에게 밭을 달라고 요청하자고 말한다. 우리말로 청하다라고 번역한 히브리어 테시세우는 태우는 원래 그녀가 그를 부추기다는 의미다. 즉 악사가 남편이 옷니엘에게 밭을 달라고 말을 하라고 부추겼다는 것이다. 그리고 악사는 집을 나서기 위해서 올라탔던 나귀에서 갑자기 내린다. 악사의 이런 예사롭지 않은 행동에 대해서 갈렙은 그녀에게 무슨 일이냐고 묻는다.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를 번역된 라마크가 단순히 무슨 일이냐 의미다. 즉 악사가 갑자기 나귀에서 내린 것은 갈렙이 이상하게 여길 정도의 의외의 행동이었다. 악사는 아버지 갈렙에게 먼저 복을 달라고 요청한 후 구체적으로는 샘물을 요구한다. 여기서 복으로 번역된 베레카라는 단어는 단순히 축복의 말을 가리킬 수 있지만 에서와 야곱, 요셉의 말을 들면 장자권과 연결되기도 한다. 물론 사사기 일 장 문맥에서는 선물의 의미로 보는 것이 적당하다. 악사가 복을 요청하는 이유는 아버지가 자신에게 남방 게, 네게브 땅을 주었기 때문이다. 네게브는 이스라엘 최남단에 위치하는 사막지역으로 사막이고 네게브 사막이 생각이 나네요. 예, 물이 부족해서 농사를 짓거나 목축하기가 어려운 곳이다. 따라서 악사가 그곳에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샘물이 있어야 한다. 즉 악사는 살기 힘든 곳으로 가면서 삶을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아버지에게 요청한 것이다. 이는 단순한 재산에 대한 욕심이 아니라 생존권과 복지에 관한 문제라고 했다. 남성들인 아버지와 남편이 전장에서만 관심일 때 악사는 이처럼 자신이 살 곳의 상황을 알아보고 가족의 생계를 이어갈 방법을 찾았다. 아버지에 의해서 결혼 대상이 일방적으로 결정됐다는 이야기를 전해주는 사사기에서는 악사는 남성들의 손에 운명을 맡길 수밖에 없는 수동적, 소극적인 인물로 그려진다. 하지만 이어지는 십사, 십오 절을 통해서 우리가 악사가 자신의 삶을 책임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남편과 아버지가 놓친 부분을 주도적으로 챙기는 매우 적극적이고 지혜로운 여성임을 알 수 있다. 웹은 이런 악사 모습이 사사기에서 남편, 남성들을 주도하는 적극적인 여성 모티브, 예를 들어서 야일 데베스의 여성, 들라의 등의 시작이라고 지적했다. 갈렙은 출가할 땅을 합리적이고 적극적인 요청을 받아서 유샘과 아랫샘을 선물로 준다. 샘을 준다는 것은 샘에 딸린 땅도 같이 준다는 의미다. 딸의 적극적인 요청과 그런 딸의 요청이 풍성하게 응답해준 아버지 모습은 아름다운 부녀관계를 보여준다. 이는 이후에 자신의 권력 강화를 위해서 딸을 희생시키는 입다의 모습과는 대조를 이룬다. 또한 악사가 받은 두 개의 샘은 악사와 옷니엘의 결혼이 매우 축복받은 결혼이라는 사실을 보여준다. 이는 사사기 이십일 장에 나오는 착취와 폭력으로 이루어진 결혼과 대조를 이룬다. 구약성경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된 여성들은 항상 적극적으로 자신의 인생을 개척하는 인물이었다. 자신의 불행한 처지를 한탄하며 눈물만 흘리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이 아니다. 오히려 어려움이나 부담을 느낄 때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주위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참다운 지혜요 신앙이다.